안녕하세요. 유튜브 멋진루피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리는 채비는 심해 갑오징어 전용 채비로 출시되어 있는 제품입니다. 그래서 이제 본격적인 채비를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첫 번째로 소개해드리는 채비는 루피피싱에서 제작한 갑오징어 꿀잼 채비 A타입입니다. 단차는 지금 봉돌 단차는 5cm에 가지 길이는 15cm 정도로 되어 있는 타입이고, 라인은 지금 경심줄 6호로 지금 준비를 해서 제작이 되어 있는 갑오징어 채비입니다. 그래서 A타입 같은 경우는 지금 단차가 5에서 15cm 정도 되는 지금 채비로 구성되어 있고, 그 다음에 B타입 같은 경우는 단차가 5에서 30, 봉돌 단차 5cm에 가지 길이 30cm로 되어 있는 타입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C타입은 심해용으로 이제 제주도나 여수 먼바다에서 사용을 할 때 쓰이는 갑오징어 채비입니다. 가지줄로 되어 있는 채비이고, 단차는 이제 봉돌 단차 5cm에 가지 길이는 60cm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세 가지 타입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지금 보시면은 A 타입, B 타입, C 타입 이렇게 세 가지 타입으로 되어 있고, 특히 이 채비 같은 경우는 이 세 가지 타입 채비 같은 경우는 이제 바다 조류가 약할 때, 보통 조류가 약할 때라고 하면은 보통 12물부터 2물까지가 보통 조류가 좀 약하고 물때가 좀 죽는 물때이기 때문에 갑오징어들이 좀 많이 가라앉아 있는 상태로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채비는 A타입, B타입, C타입, 봉돌 단차는 5cm에 가지 길이는 15, 30, 60으로 해서 세 가지 타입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다음으로 소개해드리는 타입은 조류가 셀 때, 그러니까 보통 조류가 셀 때라고 하면은 보통 3물에서 11물까지를 보통 이제 사리대라고 해야 되죠. 물이 살아나는 물때라고 해야 되기 때문에 채비는 이제 C타입, D타입, E타입, F타입 이렇게 해서 봉돌 단차 15에 가지 길이는 15, 그 다음에 E타입은 봉돌 단차 15에 30, 그 다음에 F타입은 봉돌 단차 15에 가지 길이는 60cm로 C타입은 지금 F타입은 심해용으로 지금 제작이 되어 있는 갑오징어 꿀잼 가지채비입니다. 그래서 지금 6가지 타입으로 일단은 구성이 되어 있고요. 지금 라인은 물의 저항하고 줄꼬임이 없게 바다 낚시할 때 우럭이나 갈치 낚시할 때 많이 쓰이는 라인으로 경심줄로 제작한 채비입니다. 그래서 라인은 경심줄 6호로 지금 제작을 했고요. 그 다음에 한 봉투에 채비는 4개씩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가격은 지금 정가 4,500원에 11% 할인해서 판매 가격은 지금 4,000원에 판매되고 있는 갑오징어 채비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서해 내만용에서도 사용을 할 수 있지만 주로 남해 먼바다나 아니면은 제주도, 그러니까 제주도 심해 갑오징어 전용 채비로 제작을 한 채비입니다. 그래서 타입은 일단은 A 타입, 그 다음에 B 타입, 그 다음에 C 타입, 그 다음에 D 타입, 그 다음에 E 타입, 그 다음에 F 타입. 그래서 총 6가지 타입으로 제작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6가지 타입입니다. 보이세요? 그래서 구매는 루피피싱은 루피피싱 네이버 스토어, 네이버 검색을 하시면 루피피싱이라는 네이버 스토어가 있습니다. 스토어에 들어오셔가지고 네, 갑오징어 채비로 검색하시면은 신제품으로 갑오징어 꿀잼 가지채비 제품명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 타입은 6가지 타입으로 구성되어 있어서 일단은 바다 조류, 그 다음에 물때 이런 거를 체크하신 다음에 원하는 물때에 맞춰 채비를 선택해서 사용을 하시면 되고, 일단은 봉투 안에 지금 채비가 4개씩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라인은 지금 경심줄 6호로 돼 있고, 맨도래 12호랑 그 다음에 인터락 스냅도로 12호로 지금 봉돌단차 아래쪽 부분과 가지 길이 쪽 아래쪽 부분에는 스냅 도래로 지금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한 봉투에 4개씩 들어있는 갑오징어 채비입니다. 제가 직접적으로 필드 테스트를 직접 해본 채비이고, 서해 내만과 그 다음에 서해 깊은 수심, 그 다음에 남해 먼바다, 그 다음에 제주도에서 사용할 수 있는 갑오징어 이제 가지 채비입니다. 한번 써보실 분들은 한번 구매해서 한번 사용해 보세요. 제가 올해 이제 올 겨울에 이제 갑오징어 출조를 나가게 되면은 바다 물때에 맞춰 가지고 제가 사용을 할 채비들입니다. 그래서 지금 혼자 쓰기는 좀 뭐할 것 같아 가지고, 네, 일단은 조사님들한테 좀 편리하게 쓰실 수 있게끔 직접 수제로 제작한 채비입니다. 그래서 뭐 솔직히 뭐 지금 뭐 남기려고 하는 건 절대 없고요. 네, 편리하게 쓸 수 있게끔 일단은 줄꼬임이나 아니면은 조류의 물의 저항을 좀 덜 받기 위해 최대한 채비를 빨리 내려서 낚시를 할 수 있게끔 만든 채비이기 때문에 감도도 좋고, 그 다음에 줄꼬임도 없고, 그 다음에 편리하게 쓸 수 있는 채비로 사용을 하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구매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갑오징어 가지채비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멋진 루피였습니다. 감사합니다.